안녕하십니까, 최정구입니다. 오늘은 어, Ansys Multiphysics 기법을 활용한 PCB Assembly 신뢰도 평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발표하게 된 모아소프트의 최정구입니다. 네, 어, 이 장표에서는 이제 오늘 제가 발표하게 될 어, 주요 주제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어, PCB 신뢰도 고장 메커니즘, 그리고 고장 모드, 어, 그러니까 주로 기계적인 부분에 대한 PCB 설계에 있어서 최적화 부분, 그러니까 즉, 어, 요소에 대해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주제는 어, 전자제품 어, 신뢰도에 있어서 어, Ansys Multiphysics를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최신에 대한 최신 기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는 어, PCB 설계 최적화를 위해 반드시 어, 어떤 수행해야 하는 어, 몇 가지 해석에 대한 소개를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에서는 요약에서는 어, 이 절에서 이야기했던 그 최신의 Ansys 다물리 기법에 대해서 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어, 피티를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첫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어, PCB 신뢰도 메커니즘, 그리고 고장 모드, 그리고 어, 기구 부분에 있어서 PCB 설계 최적화 부분 요소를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장표에서 보면은 어, 전자제품이 어, 어떤 요소에서 고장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지 그 미 공군에서 조사를 한 통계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온도 부분에서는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진동 이십 퍼센트, 그리고 습도 십팔 퍼센트, 그리고 other에 칠 퍼센트가 되어 있는데, other 같은 경우는 먼지나 이런 요소들을 어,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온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고장 모드가 이제 고장 메커니즘이 어, 반복되는 열 사이클, 그리고 어, 진동으로 인한 피로, 기계적인 충격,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온도와 진동을 어, 진동에 대한 어떤 고장 요소들을 어, 제거를 해준다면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예, 전자제품에 있어서 어, 신뢰도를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표에서는 어, 온도하고 진동에 대한 어떤 고장 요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어, 어떤 피씨비에 있어서 어, 어떤 어, 고유치 해석을 통해서 어떤 이제 공진을 방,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해석 제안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단에서는 이제 어떤 열 방출 설계를 통해서 히트 파이프를 추가를 한다든가 이런 설계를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보드 레벨에서는 어, 어떤 파워 패키지에 대한 어, 위치 선정 이런 것들을 정해서 어떤 이런 어, 패키지를 타거나 이런 고장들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보면은 이제 어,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이제 wire bonding으로 해가지고 어, 패키지들이 밀도가 아주 낮았었는데 요즘에 이제 어, 티에스브이 기법을 통해서 다이를 적층하는 그런 기법들이 개발이 되면서 이제 발열에 대한 이슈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경적인 요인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품에 대한 어, 용량 설계를 잘못해 가지고 부품 자체에서 fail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피씨비의 경우 trace에 대한 어떤 설계안이 잘못되어서 trace가 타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해서 어, 설계를 해야 어, 최적의 이제 PCB 설계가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표에서는 그림으로 이제 어, PCB 레벨에서 어, 어떤 고주, 어, 고장 모드가 아, 발생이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어, die crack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die crack 같은 경우는 이제 몰딩 공정, 그 다음에 thermal cycle에 의해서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older crack 같은 경우 thermal cycle과 vibration, 진동에 의해서 solder crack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via crack 같은 경우 피티에이치라고 하죠. Via crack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thermal cycle이나 그 다음에 solder reflow 공정, 이런 공정 때 이제 via crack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arpage 같은 경우, warpage는 이제 보드 뒤틀림을 말하는데요. 이 같은 경우도 이제 thermal cycle이나 solder reflow 공정 때 예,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표에서는 어, 이캐드 디자인을 이제 어떻게 여기 최적화까지 하는지 이거를 한번 어, 한눈에 볼 수 있게 나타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ECAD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electrical engineer 분들께서 어, 완벽한 디자인을 이제 어, 만드셨을 거라 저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electrical engineer 분들은 이제 기구적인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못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구적인 부분인 열, 그리고 진동, 그리고 어, 기구적인 충격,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어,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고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저주기 피로가 많이 나타나는데요. 저주기 피로의 대표적인 거는 이제 어, solder fatigue, 그리고 피티에이치 fatigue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어, 어떤 온도 변화에 의해서 warpage가 아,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동에 있어서는, 진동은 이제 고주기 피로에 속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solder 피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제 케이스와 어떤 PCB 보드 간의 이제 어떤 진동수가 같아지면서 어떤 공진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 진동에 있어서 강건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있느냐 하면은 이제 옥타브 룰이라고 있습니다. 옥타브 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케이스하고 이 보드 간의 어, 진동수 차이가 한 옥타브 이상 차이가 나야 된다. 이거는 이제 어, 이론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기구적인 충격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기구적인 충격 부분도 저주기 피로에 속합니다. 저주기 피로에 속하는데 어, 고장 모드는 이제 crack, component의 crack, 그 다음에 solder ball crack, 그 다음에 이런 intermetallic fracture, 그 다음에 어, pad cratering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서는 이제 어, 보시면은 어, shock pulse frequency의 세 배를 어, 갖추면 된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떤 이론은 아니고요. 어떤 경험칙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어, 글로벌 제조사, 자동차 제조사에서는 어, 충격에 대한 profile을 오십 헤르츠를 적용을 하고 있고 어, 납품 tier one들이나 이런 납품업체들에게 어, 보드에 어, natural frequency가 백오십 헤르츠가 이상 나오도록 어, 설계 요구 조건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장표에서는 어, ECAD 디자인을 최적화 디자인하기 위해서 어, Ansys에서 제공하고 있는 솔루션에 대해서 아래 써놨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셜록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어, 두 번째 세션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여기에서는 약간의 부수적인 설명만 할 건데요. 셜록으로는 어, thermal cycle, vibration profile, shock profile 이 세 가지를 적용을 해가지고 전체적인 신뢰도 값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엄청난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nsys Workbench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거는 워낙 유명한 tool이라 mechanical에서 이제 에프이에이 기법을 활용을 해가지고 다이나믹, 그러니까 이제 정적인 다이나믹에 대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유치 해석과 이제 진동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어, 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기본적인 어, 피로 tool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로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는 어, 다 아시겠지만 PCB 구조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피씨비를 어, cross section 한 부분인데요. 어, 피씨비의 중요성은 어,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PCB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한 가지는 이제 물리적으로 어, component들을 이제 지탱해주는 역할. 두 번째는 이제 각 component를 어, 전기적으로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어, 폴리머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적으로 지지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이제 어, 절연체 역할, 이런 두 가지 역할을 하고요. Copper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도체로서 전기적인 역할, 이런 기능을 합니다. 그 사이에 이제 보강재로 어, 유리섬유 glass fiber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표에서는 여기 아래에 보시면은 이제 숫자들이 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 숫자는 이제 어, glass fiber에 대한 어, 스타일, 스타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Y축 이쪽 부분은 이제 어, 그 어, glass fiber가 들어간 그런 음, 에프알 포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그 강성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쪽 어, 우측의 Y축은 어, 온도 변화에 대한 어, 민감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열 팽창 계수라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어, X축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제 신뢰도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강성이 높고 온도에 대한 민감도가 낮을수록 이제 좋은 피씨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